예, 에스알커머스의 김재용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저희 에스알커머스는 전자상거래 그리고 전자금융 분야의 뭐 새로운 사업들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준비하는 새로운 사업들은 기존의 금융권에서 수행하시던 서비스를 대체하는 개념이 아니라 은행과 함께 새로운 시장을 창출하고자 하는 것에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저희 자체적으로 독자적으로 서비스를 실현할 수는 없고요. 은행과의 제휴를 통해서 서비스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이 자리를 시작으로 해서 어, 저희 에스알커머스 사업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은행과의 제휴를 통해서 새로운 기회들을 많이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저희가 준비 중인 사업들 중에서 무계좌 간, 간편 송금 서비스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설명드린 내용은 국내 송금 서비스와 해외 송금 서비스 두 가지입니다. 어, 현재 국내 송금 서비스들은 모두 다 계좌 대 계좌 방식입니다. 수취인이 계좌를 분명히 가지고 있어야만 송금받은 돈을 인출할 수 있는 시스템들이죠. 이런 체계들은 저희가 이제까지 계속 봐왔기 때문에 익숙하지만 분명히 불편한 점이 있고요. 그리고 오류들도 분명히 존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그 금융정보, 개인 금융정보 유출로 인해서 어, 금융사기라든지 사고들이 계속 빈번히 발생하고 있고요. 이게 사회적인 문제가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뭐 예를 들면 요새 많이 커지고 있는 개인 간의 직거래들, 뭐 중고거래 같은 직거래들 같은 경우에는 어, 개인의 금융정보를 다 노출해야만 뭐 거래가 성사가 되는데, 이런 그 정보 노출이 꺼-, 어, 우려돼서 오히려 거래가 어, 축소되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사업 모델은 수취인이 은행 계좌가 없어도 어, 즉시 현금을 인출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송금인이 뭐 이런 비슷한 간편 송금 서비스는 몇 가지가 국내에 있는데요. 어쨌든 송금인이 수취인의 개, 어, 휴대폰 번호만 알면 즉시 송금이 가능하고요. 이런 부분들은 비대면으로 기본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소액 송금으로 한정해서 서비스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저희 모델을 설명을 드리면 우선 최초에 송금인이 저희 또는 은행의 전자 채널에 어, 가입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우선 본인의 실명 인증, 휴대폰 인증, 계좌 인증을 통해서 본인임을 확인받은 후에 가입 후에는 서비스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신청 시그널을 받고 은행에서는 일회성 가상 계좌를 생성합니다. 이 가상 계좌가 기존에는 집금용으로 은행에서 많이 사용을 하셨는데요. 이 가상 계좌 시스템은 인출용이고 시한부고 일시적인 가상 계좌입니다. 그래서 금융정보가 전혀 추가적으로 필요 없는 것이죠. 이 가상 계좌를 은행에서 만든 후에 가상계좌 번호와 인출에 필요한 정보를 수취인과 송금인에게 각각 분리해서 전송합니다.
그러면 수취인은 송금인으로부터 어, 인출에 필요한 비밀번호를 알아낸 후에 만약에 본인이 은행 계좌가 없거나 당장 현금으로 인출하고자 할 경우에는 에이티엠기에 가서 두 가지 정보를 입력하고 바로 현금으로 수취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본인이 계좌도 있고 지금 당장 현금 소유가 없을 경우에는 다른 서비스와 마찬가지로 본인의 계좌가 있다면 계좌를 이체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어, 보안 또는 뭐 여러 가지 우려를 종식하기 위해서 어, 송금 이후에 가상계좌가 만들어진 이후에 일정 시간이 지나면, 예를 들면 이십사 시간이 지나면 가상계좌에 머물러 있던 돈은 다시 송금인의 계좌로 피드백되는 안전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어, 저희는 아직 금융기관과 제휴가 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돈이 이체가 되지 못하는데요. 저희 서비스가 된다면 간편 송금이 어떤 모습일까를 한번 유아이 파일럿으로 한번 개발을 해봤습니다. 지금 유아이 파일럿에서 기본적으로 어, 기능은 간단합니다. 송금하기와 내역, 이력 보기 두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요. 송금할 때는 송금인의 명, 휴대번호, 송금 금액만 입력하고 핀번호 인증 후에 송금 완료 끝입니다. 이렇게 송금된 내역들을 보시게 되면 이 붉은색 아이콘으로 표현된 것들은 제가 누군가에게 송금한 정보이죠. 그래서 이 붉은 아이콘 외에 또 status가 있는데요. 그분이 인출을 해갔는지 또는 계좌이체를 했는지 또는 아직 그 수취 대기 상태로 있는지를 표현하고 있고, 마찬가지로 제, 저에게 온 송금 금액들입니다. 그랬을 때 제가 송금을 받았거나 아니면 아직 송금을 받아야 되는 것들, 송금 받아야 되면 몇 시 몇 분에 이 송금 계좌의 돈이 소멸되는지 이런 정보들을 보여주는 서비스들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서비스를 시작할 때 모든 금융사들이 다 제휴가 되지 못하겠죠. 그래서 저희가 대, 제휴된 금융사에 에이티엠기가 있어야지 사실은 빨리빨리 찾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 에이티엠기들을 지피에스 기반으로 해서 찾을 수 있는 기능들이 이제 앱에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런 송금 서비스가 실현이 된다면 저희는 이런 기대 효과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은 금융 정보가 노출이 없는 개인 간 지급 결제에 공통적으로 사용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뭐 중고나라 같은 개인 간 직거래들 사용하실 텐데요. 그런 부분에 그러니까 단발성, 일회성 거래, 거래에 전혀 뭐 노출 없이 충분히 안전하게 거래를 할 수 있는 체제가 될 것이고요. 이게 확대가 되면 예를 들면 뭐 일용직 또는 단기 아르바이트 사람들 여러 명에게 한꺼번에 뭐 계좌로 돈을 입금해야 될 경우에 계좌번호를 일일이 받을 필요 없이 휴대폰 번호는 다 알고 있으니까 그거를 일시로 지급할 수 있는 이런 편리함들을 확장 모델로 가져갈 수 있을 것입니다. 또 어, 지금까지의 송금은 다 계좌 방식이죠. 이 송금 계좌 방식을 또 경쟁할 생각은 없고요. 무계좌 기반의 송금이 필요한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새로운 송금 시장을 개척하는 것이 하나의 또 기대 효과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런 서비스가 필요한 제휴은행의 이런 아, 서비스가 필요한 분들을 통해서 제휴은행의 어떤 고객 창출 효과가 분명히 있을 것이고요. 어, 기존의 계좌 대 계좌 방식에 또 편중된 무료 서비스 외에 이런 서비스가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 발굴이 되면 유료화도 기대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지금 경제활동 인구 중에서 상당 비중의 인구들이 지금 금융거래가 불편합니다. 계좌가 없는 것이 아니라 금융거래가 불편하죠. 이런 분들에게 소액송금에 한해서 어, 금융 사각지대를 해소할 수 있는 그런 기대 효과도 기, 어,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워낙 그 인프라가 잘 돼 있어서 대부분 계좌를 가지고 계시죠. 그리고 전자채널을 사용하시고, 하지만 무계좌 인구가 많은 해외 국가들이 많습니다. 이런 국가로 저희가 또 진출을 한다면 많은 기회들이 열릴 수 있으리라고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예, 다음은 해외 송금에 관련된 배경을 잠시 알아보겠습니다. 대부분의 해외 송금은 어느 국가나 상관없이 이주 노동자나 결혼 이민자의 본국 송금이 대다수를 차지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국가 간의 inflow와 outflow 간에 굉장히 불균형이 이루어지죠. 그리고 우리나라도 사실은 백팔십만 명 정도가 해외 송금의 고객이라고 지금 통계가 잡혀 있는데요. 기존의 송금 방식이 불편합니다. 은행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스위프트 송금 방식은 소요 시일이 상당히 걸리고요. 웨스턴 유니온 같은 전문 송금 업체의 서비스는 편리를 하지만 굉장히 비쌉니다. 그래서 대안으로 여러 가지 송금 방식이 나오죠. 무계좌 인구가 굉장히 많은 나라들을 기반으로 해서는 뭐 엠페사 같은 서비스들이 나오고요. 또는 그 뭐 송금 비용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뭐 트랜스퍼와이즈 같은 서비스들도 해외에서 많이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서비스들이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준비가 안 되고 또는 법적으로 문제가 많이 있죠. 하지만 정부가 지금 뭐 두 달 전에 상당 부분 개방하기로 결정을 했고요. 앞으로는 경쟁에 의해서 기존의 금융권의 수수료는 어차피 인하될 수밖에 없다라고 모든 그 매체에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해외 송금은 국내 송금과 동일한 메커니즘 하에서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은행 계좌의 개설 없이 해외에서도 현금을 인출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지금은 해외에 여행을 갔거나 또는 해외에 뭐 출장을 갔을 때 급히 현금이 필요할 때 지금 해외 계좌를 당장에 만들 수도 없고요. 만들 수 있다 하더라도 계좌 개설 비용이나 유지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듭니다. 이런 부분, 어, 이런 경우 있을 때 또는 뭐 해외 여행 갔을 때 뭐 도난을 당했을 때 이럴 경우에 현금 수요가 분명히 필요한데요. 또는 처음부터 많은 돈을 가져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조금씩 조금씩 가져가서 현지에서 찾고 싶은데 이런 부분에서 현재 불편함이 존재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해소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고요. 저희는 은행 기반으로 송금 서비스가 운영되기 때문에 뭐 외환거래법상 문제가 없을 것이고요. 실시간 서비스이고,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가 지금 현재의 스위프트보다는 그 훨씬 고퀄리티의 품질을 유지할 수 있고, 현재 전문 송금 업체보다는 혁신적으로 낮은 수수료로 서비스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송금 그 메커니즘을 뒷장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저희 앞에서 국내 송금, 가상계좌 기반의 국내 송금을 말씀드렸는데요. 좌측에 우리나라와 뭐 우측에 중국이 전부 다 가상계좌 방식의 국내 송금 서비스를 한다는 가정하에 어, 송금인이 송금을 하면 이 송금인의 계좌에서 마찬가지로 은행에서 가상계좌에 예치를 시켜놓습니다. 그리고 그 시그널을 받아서 국제송금 허브사라는 게 존재합니다. 이건 뭐 웨스턴 유니언과 비슷한 방식인데요. 국제송금 허브사에 예를 들면 중국 계좌에서 먼저 일회성 가상계좌 쪽으로 돈을 지급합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에이티엠기에서 수취자가 돈을 찾아간 후에 그 시그널을 받아서 가상계좌에 머물러 있던 돈을 허브사의 계좌 쪽으로 진짜 제대로 가져오는 그런 모델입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지금 inflow가 있고 outflow가 있을 텐데 불균형이 발생을 할 겁니다. 그 불균형은 그 법인 간의 그 코레스 정산을 통해서 그 주기적으로 정산을 하는 방식으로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서비스도 역시 마찬가지로 국가를 선택하는 부분만 약간 다르고 해외 송금도 역시 앱으로 지금 구현이 되어 있고요. 이런 송금 서비스가 된다면 뭐 해외 송금 분야에서는 수수료 때문에 경쟁력을 분명히 확보할 수 있으리라고 보고요. 그리고 해외에 여러 가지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것이고, 우리 저희 저희의 목표는 최종적으로 대한민국 브랜드의 글로벌 금융 서비스를 한번 만들어 보자, 은행과 함께. 이런 것이 저희의 최종 목표입니다. 저희는 이런 송금 서비스를 위해서 우선 국내 송금 서비스를 안착을 시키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선 해외 국가에 또 이식을 시키고, 그다음 해외 송금 서비스를 구현 어, 실현한 다음에 저희가 또 병렬적으로 준비하고 있는 것이 전자상거래 모델입니다. 기존의 전자상거래에 비대면 그리고 전자상거래 전용 여신을 결합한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고요. 이런 것들이 다 실현됐을 때 우리나라 대한민국 브랜드의 글로벌 금융 서비스가 실현될 수 있으리라 보고 있습니다. 저희는 두 건의 특허를 지금 뭐 등록해 있고요. 나머지 관련된 다섯 건의 특허를 출원해 놓은 상태입니다. 예, 이상입니다.